안녕하세요. 10년 후 부자의 작은 부자입니다. 예, 벌써 일주일도 지났네요. 이 한 주 동안에 이제 친구들과 좀 제 걸 좀 봐주면서 핸드폰으로 보기에는 좀 글씨가 작다고 해가지고 이번 주부터는 그 글씨 폰트를 키우고 좀 페이지 수를 여러 개로 해가지고 좀 보기 편하게 좀 다시 한번 PPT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번 주는 이제 한국 주식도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이번 주는 이제 코스피가 이제 월요일 오전에 잠깐 2500 초반 찍고, 그 후에 계속 오르면서 이제 금요일 2628까지 해서 상승한 주로 이제 마감이 됐는데, 저번 주에 잠깐 말씀드렸지만 금융주 좋게 보고 있어서 살려고 했는데, 월요일 오전 잠깐 그 저가 있을 때 그때 좀 매집이 됐고, 그 후에는 또 이제 더 이상 가격이 떨어지지 않아 가지고 그냥 소량만 매수한 상태로 금융주는 더 올라버렸네요. 그래도 이제 이거에 대해서는 더 추격 매수하지 않고 그냥 좀 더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예약 매도를 걸어둔 상태에서 예약 매도가 계속 걸렸어요. 한화오션이 5만원까지 오르면서 예약 매도가 많이 걸려서 많이 팔렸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이제 더 큰 욕심 안 부리고 좀 더 이제 오를 것 같은데, 오를 때마다 다시 또 예약 매도 걸어가지고 일정 가격 오를 때마다 일정 개수를 파는 거를 계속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한화오션 말고도 한국카본이랑 STX 엔진이랑 삼성중공업, 그 다음에 미포조선 주식도 가지고 있는데, 요것들은 아직 이제 한화오션만큼 오른 것도 아니고 많이 오른다고 보이지 않았으니까 일단 한화오션만 팔고 그 다음에 상황 봐서 이제 팔려고 하는데, 좀 이거는 아직 나머지 건들은 이제 좀 안 팔고 기다리고, 한국카본이랑 STX 가진 것은 이제 워낙 이제 작은 주식들인 거니까 그냥 큰 욕심 없이 좀 약간 좀 매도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는 정유주도 많이 올랐는데요. 정유주 같은 경우에도 굳이 더 욕심 부리지 않고 추미하지 않고 기다리고 있고, 더 오르면 팔고 떨어지면은 매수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미국 주식은 이제 더 많이 팔 수 있는 기회가 왔어요. 왜냐면 이번 주에 미국 S&P가 4,500을 뚫으면서 예약 매도하고 이제 원했던 가격에 팔려고 했던 주식들이 많이 그 가격에 도착해가지고 팔았습니다. 그래서 쉐브론 같은 경우에는 수익률 64% 해가지고 나머지 전량 다 매도됐고, 그 다음에 플로어앤데코, 그 다음에 RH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인테리어, 그러니까 가구 주식인데, 부동산 관련해 가지고는 제가 이제 부동산에 관련 주식들의 업황을 좋게 보지 않기 때문에 굳이 욕심내지 않고 이 본전 근처에서 다 이거 던지려고 했는데 근처까지 왔거든요. 그래서 플로어앤데코는 이제 108달러에서 던졌는데 이게 좀 더 오르더라고요. 근데 그런 아쉽긴 하지만 그런 대로 다 정리를 했고, RH 같은 경우에는 이게 가구주 전망을 좋게 보지 않고 있고 있어가지고 제가 봤을 때 300달러 넘을 때부터 조금씩 정리해가지고 지금 이제 거의 다 정리를 다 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누방크 같은 경우에는 일단 한국 주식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오히려 은행주를 사고 있으면서 누방크는 왜 이렇게 팔고 있냐, 그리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나 시티은행은 그대로 가지고 있는데 왜 누방크는 팔고 있냐면은 일단 누방크에서 잘 몰라서 그렇습니다. 예. 누방크는 이제 브라질 쪽에 있는 인터넷 중심에 있는 회사인데 얘네가 어떤 회사인지 어느 정도 규모인지 그런 걸 잘 모르기 때문에 일단 지금 시점에서는 은행주에서 큰 은행들은 들고 가지만 작은 주 은행에서는 어느 정도 수익이 나면 정리해버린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가지고 수익률이 한 20% 정도 됐으니까는 누방크는 좀 정리하고 있고 뭐 계속 예약 매도 걸어가지고 조금씩 올리면 정리하는 방향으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 블리자드는 이제 <clears throat> 합병 이슈 때문에 합병 이슈가 있었지만 합병이 제대로 진행이 안 되면서 가격이 많이 안 올랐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합병이 안 되나 생각하고 있었었는데 사실 합병이 안 돼도 블리자드는 그 위약금으로 돈을 많이 벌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느 경우든 블리자드는 나쁘지 않겠다. 그리고 올해 이제 그 디아블로 4가 나오고 하니까 뭐 합병돼도 되면 좋고 안 돼도 돈을 받고, 그리고 대형 신작이 오니까 블리자드도 괜찮겠다 싶어서 작년에 매수를 했었거든요. 그런데 요게 그 <clears throat> 미국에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그 소송 같은 것이 좀 잘 진행되면서 이제 아 합병이 되겠구나 하는 인식이 강해져가지고 한 번에 91달러까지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95달러가 이제 합병 인수가니까 그거에 붙긴 하겠지만 뭐 아직 남아 있으니까 다시 또 다른 문제가 터질 수 있어가지고 합병이 안 될 수도 있는 거니까 91달러면은 95달러까지 거의 온 거니까 이 정도 선에서 만족하고 70% 정도 다 매도를 해가지고 매도를 했습니다. 나머지는 이제 좀 더 올리면 이제 할 생각인데 뭐 잔량이 그렇게 많지 않아가지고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블리자드는 수익을 냈고, 그리고 아마존도 이제 저희가 단계적으로 매도를 하고 있거든요. 한 90달러 선에서 한 300만 원치 샀는데 제가 한 120달러 정도 내에서 이제 많은 정리를 했고, 나머지 잔량은 이제 기계적으로 올릴 때마다 매도를 하고 있는데 이번에 135달러까지 올라주면서 이제 분할 매도가 된 상황입니다. 그리고 저번 주에 잠깐 말씀드렸지만 20년 국채 TLT 잠깐 샀는데 더 사고 싶었지만은 이제 이게 올라버려가지고 많이 못 산 상태인 거고, 버라이즌은 이제 원래 특정 가격 떨어지면은 조금씩 사는 것을 계획했었는데 그 계획대로 지금 매수를 진행한 상태고 매수량은 많지 않습니다. 이제 S&P는 이제 올라서 많이 판 건 좋았는데 다만 문제는 뭐냐면 이제 달러가 오를 걸 기대하면서 이제 환전 안 하다 보니까 이번에 파는 것까지 다 달러를 받으면 1,000만 원 넘게 제가 달러를 들고 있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환전해서 한국 돈으로 바꾸거나 아니면 TLT 사거나 해야 되는데 TLT도 지금 약간 오른 상태고 지금 환전하기에는 환율이 1,300원 이하로 떨어져 가지고 환으로 하기엔 바꾸기엔 좀 약간 애매한 상태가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요걸 어떻게 할 것이냐 해서 고민 중인데, 지금 생각은 조금 더 기다려가지고 환율이 오를 거를 기다려 보긴 하는데, 다만 뜻대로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걸 어떻게 할까 고민하는데, 미국 주식은 숏치기는 약간 부담스럽거든요. 그런데 아크 ETF, 그러니까는 그 캐시우드가 사고 있는 아크 ETF의 주식에서 이제 숏을 치고 있는 상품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술주 같은 것들이 이제 특히 잡주 같은 것들이 이제 떨어질 때 잘 떨어지는데, 그런 잡주만 모아서 산 ETF가 아크 ETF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캐시우드 본인은 이제 이게 파괴적인 혁신을 가지고 오는 그런 ETF만 모은 거라고 하는데, 뭐 제가 보기에 입장에서는 현실적으로 지금 된 게 하나도 없는 상태 내에서 미래에 대한 장밋빛 전망만을 제시하면서 그것만으로 이제 가격이 오른 주식들, 그런 거로 보이기 때문에, 물론 이게 오를 때는 더 많이 오르긴 하지만 이제 어느 정도는 이제 떨어질 때는 더 잘 떨어지기 때문에 요걸 좀 더 모아볼까 고민하고 있긴 하는데, 이게 또 한번 추세가 붙어서 오르면 잘 오르기 때문에 크게 매입할 생각은 별로 없고, 그냥 환전하기에는 부담스러우니까 약간 모으는 정도로 해가지고 조금씩만 모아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S&P 4500은 상당한 고점으로 보여서요. 이제 뭐 장기적으로 우상향하신다고 저는 미국 주식 믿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 높은 것 같아가지고 미국 지수 ETF도 좀 더 오르면 단기적으로 매도할까 검토하고 있습니다. 제가 뭐 말씀드렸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하워드 막스랑 워렌 버핏 되게 좋아하는데, 이번에 3프로 TV에서 이제 5주년 기념으로 해가지고 하워드 막스 인터뷰를 다시 한 게 동영상이 올라왔더라고요. 그걸 보고 이제 뭐 하워드 막스의 글은 다 봤고 책들도 여러 번 읽었지만은 다시 한번 또 와닿는 내용이 또 있었습니다. 그래서 각자의 상황에 맞는 이 공격과 방어를 선택해야 된다는 것인데, 하워드 막스 본인은 이미 돈이 많기 때문에 나름 공격적일 수 있다. 하지만 뭐 이런 듯이 자신의 상황에 맞게 공격과 방어를 잘 생각해 보아야 한다 라는 말을 해가지고 저도 다시 제 상황을 다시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단 기본적으로 제 있는 그 자본뿐만 아니라 레버리지까지 해가지고 이제 투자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 여기서 제가 주식을 안 산다는 것은 제가 레버리지를 더 쓴다는 거니까 그 5.5% 채권, 왜냐면 제가 은행에 한 5.5% 정도 빌리니까 5.5% 채권을 주식을 사지 않는다는 것은 5.5% 채권을 산다는 것과 같은 의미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주식을 산다면은 내가 5.5% 이상의 수익을 얻을 것인가에 대해서는 인식이 확실히 있어야 돼가지고, 그래서 만약 주식을 산다 하더라도 배당이 최소 4% 이상은 돼가지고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는 주식, 그 중심으로 주식을 좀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4% 이상이 되면은 제가 5.5% 채권을 하면은 제대로 된 평가 받을 때까지, 그러니까 이게 이 주식이 제대로 평가를 받아서 이제 뜰 때까지 연간 1.5% 손실만 가지고 버티고 있으면 되기 때문에 큰 부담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봐서 지금 사고 있는 주식이 정유주랑 은행주인데, 지금 보면 은행주가 8%, 뭐 적은 건 6%, 정유주가 4% 정도 손실 이익을 배당을 주고 있는데, 딱 보면은 이제 지금 상태에서는 들어가도 솔직히 지금 다 들어간다 하더라도 손해볼 것 같진 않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조금씩만 사고 있는 거는 주식에 있어서 제가 생각할 때는 싸게 사는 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좋은 가격보다도 더 excellent한 가격, 그보다도 더 베스트한 가격에 살 수 있도록 계속 기회를 보는 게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좋은 가격에서는 조금만, excellent한 가격에서는 더 많이, 베스트한 가격에 살 수 있게 더 많이 이렇게 준비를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가지고 지금은 좀 아직은 고점이라고 보이니까 좀 관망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미 저점일 때 많이 사뒀기 때문에 지금은 그 저점에 사둔 주식들을 뭐 이익 실현하면서 팔고 있는 중이고, 그래가지고 이제 레버리지를 줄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다른 분 같으처럼 만약 다른 분들이 주식이 아예 없다면, 그리고 현금이 쌓여 있다면 뭐 지금 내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품들을 사용할 수 있겠지만, 전 이미 예전부터 사둔 주식이 많이 있고 그것이 수익이 난 상태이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팔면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시점에서는 이제 언제 떨어질지는 알 수는 없겠지만은 지금에서는 이제 일단은 저는 이제 가지고 있는 자본이 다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이 주식이 많이 올랐으니까는 수익이 좀 있는 상태이고, 거기서 레버리지 줄이면서 때를 기다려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이상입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